We are connected to the night sky in many ways. 우리는요, connect, 연결하다죠. Are connected, 연결되어 있습니다. 수동태죠. To the night sky, 밤하늘에 많은 방식으로요. It has always inspired people. 그것은요, 항상 inspire, 영감을 주다. 영감을 주다는 말이 감동을 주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감동을 줘서요. 그래서 to wonder, 궁금해하게 하고요. 그리고 imagine, 상상을 하게 합니다. Since the dawn of civilization, civilization, 문명이, 문명의 새벽 이후로, 다시 말해서 세상이 문명화되기 시작한 이후로 쭉 our ancestors created, 우리 조상들은 신화 또는 속설, 속설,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이야기들을 말하죠. 신화나 속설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told legendary stories, 전설적인 이야기들을 말했습니다. About the night sky, 밤 하늘에 대해서요. 흔히 이런 이야기가 별자리 이야기들이죠. 처녀자리, 쌍둥이 자리들이 어떻게 해서 그 별자리들이 생기게 되었는지 그 이야기들을 전해줬죠. Elements of those narratives. 그러한 이야기들의 요소들은요, became embedded. 새겨지게 되었습니다. In the social and cultural identities of many generations. 많은 세대들의 사회적이고 그리고 문화적인 정체성 안에 새겨지게 되었습니다. 사회적 문화적인 정체성, 정체성이라는 게 뭐죠? 가장 기본적인 말이 나는 누구인가? 우리는 누구인가? 나와 함께 살고 있는 이 민족들은 어떠한 사회적인 문화적인 기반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그 뿌리는 무엇인가? 라는 것들을 마음에, 후손들의 마음에 깊게 새기게 되었겠죠. 그래서 세대 세대 한 세대씩 그 다음 세대로 이어지는 그러한 정신들이 세대 또 그 다음 세대를 거쳐서 이어지게 됐을 거고요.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도 여기 별자리 같은 경우에는 서양에서 많이 그렇겠지만 우리나라 마찬가지로 단군 신화라든지 그 외의 이야기들이 신화라든지 전설적인 이야기들을 통해서 이 사회적인 문화적인 정체성을 후손들에게 알려주는 거죠. On a practical level, 실용적인 수준에서 봤을 때는요. 위에서 봤을 때는 이 the night sky라는 것이, 밤하늘이라는 것이 단지 신화라든지 아니면 전설적인 이야기, 공상적인 그러한 이야기라는 측면으로 바라봤는데 실용적인 수준으로는요. 실제로 사용되는 그러한 수준으로 봤을 때는 The night sky helped past generations. 밤하늘은요, 도와줬어요. 과거의 세대들을요. 우리 조상들이 뭐 하도록? To 하도록요. To keep track of.
어떤 흔적을 추적해서 또는 뭐 문서라든지 그런 것을 파악해서 뭔가 알아내다라는 뜻이에요. 시간을 알아내는 걸 도와줬어요. 뭐가? 밤하늘이요. 밤하늘에 있는 별자리들이 어, 봤더니 조금씩 조금씩 이동을 하는 거예요. 동서남북을 기준으로 했을 때 과거에는 뭐 지구의 자전이나 공전 같은 건 몰랐겠죠. 그런데 이상하게 조금씩 이동을 하더니 삼백육십오 일 정도 지나니까 제자리로 다시 돌아오더라. 그리고 그 과정에서 봄, 여름, 가을, 겨울들이 있더라. 그 계절에 맞춰서 그 당시에는 가장 중요한 것이 먹고 살기 위한 농사라든지 거주지의 안전 같은 것이 중요했을 테니까 거기에 맞춰서 준비를 할 수 있었겠죠. 그것을 과학적이진 않지만은 그 시간을 파악할 수 있게 해줬어요. The night sky가요. 그리고요, create calendars. 수치적으로 정확하게 하나하나 연구를 해서 calendars, 달력을 만들었어요. 어떤 달력들이죠? Essential, 중대한, to developing societies. 사회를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 to, 전치사 to가 나와서 뒤에 to 부정사가 아니다 보니까는 명사를 만들기 위한 동명사 ing 붙여줘야 됩니다. 발전시키는데 중대한 as, as 보조되는 도움으로써요. 여기에서도 뭐뭐 하는 데의 보조 to가 또 한 번 전치사로 나왔어요. Farm 아니고 ing 붙여야 돼요. 여기서 seasonal gathering ing 또 붙었고요. Farming 하는 데 있어. 농사를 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요. 계절별로 gather 모으다예요. 넓게 널려 있는 것을 거두다 라는 뜻도 되고요. Gathering 거두는 것. 계절별로 농산물을 거두는 것. 수확이겠죠. 수확을 하는 것에 보조되는 도움으로써 이 달력이라는 것을 만드는 것을 The night sky, 밤하늘이 도와줬습니다. For many centuries, 수세기 동안, 많은 세기 동안에 it also provided, 그것은 또한 제공했습니다. Useful, 유용한, 쓸모있는 항해에 관한 tool을요. 항해 도구를 제공해 줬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vital for commerce, 상업에 필수적인 거죠. 그리고 for exploring new worlds, 새로운 세상을 탐험하는 데에 필수적인 항해 도구를 제공해 줬습니다. Even in modern times, 심지어는요, 현대시대에는 many people in remote areas of the planet. Planet, 행성이라는 뜻도 있지만은 주로 지구를 뜻하기도 하죠. 지구의 먼 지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observe the night sky for such practical purposes.
Observe. 어떤 사물을 관찰하다라는 뜻도 되고요. 뭐 행성이나 별 같은 거는 관측하다는 뜻도 있죠. 그리고 법이나 규칙을 준수하다. 뜻 두 가지 이 정도는 알아놔야 돼요. 밤하늘을 관찰합니다. For 뭘 위해서요? Such 그러한 실용적인 목적들을 위해서 아직도 별자리나 별을 관찰을 하고 있습니다.